네, 오늘 전교인 전도 캠프 이전 캠프입니다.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부터 이제 이전 캠프의 기간인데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현장으로 우리가 인도를 받습니다. 저희에게 정말로 좀 필요한 게 있습니다. 지속되어야 할 겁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저희들이 분명히 전도 캠프 하는 삶이라는 언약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집중을 지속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이나 환경이나 조건, 그리고 내 가지고 있는 능력대로 되는 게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받았습니다. 전도 캠프하는 삶이라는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파수꾼의 축복을 누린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삶을 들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죠. 파수꾼의 배경을 누리게 하실 거고, 파수꾼의 시간표 속에서 파수꾼의 캠프의 축복을 완벽하게 준비해 두시고 우리를 지금 이 시간에도 인도해 나가고 계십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 현장 속에서 내가 뭘 쳐다보죠? 계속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겁니다. 말씀에 집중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의 상황, 환경, 조건, 문제, 갈등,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그 뒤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것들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날마다 삼집중 속으로 나를 집어넣으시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나의 영적인 상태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집중하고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의 언약을 붙잡고 내가 집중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단순하게 표현하면 하나님 나에게 오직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지난주 구역곡간대 말씀하셨던 것처럼 성령 충만 받으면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인도, 성령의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정말 다 모르겠다 그러면 하나만 기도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말씀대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계속 기도하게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준비된 현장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이죠? 내가 정말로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집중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oneness 되어져서 한 팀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곳으로 나를 인도하십니다. 반드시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막 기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계속 위를 바라보고 온전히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에 따라서 사건을 통해서 혹은 하나님의 완벽한 인도를 통해서 실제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이번에 전교인 전도 캠프를 통해서 살리고자 하시는 그 현장으로 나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분명히 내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은 그냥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준비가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세팅되어져 있는 겁니다. 이 부분들이 어떻게 나에게 확인이 되어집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이 언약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성취되어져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전도 캠프 하는 삶, 이 언약을 붙잡고 사실적으로 인도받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언약 붙잡고 있으면 파수꾼의 축복을 내가 누리게 하겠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요? 두 번째로 실제로 우리에게 뭐를 누리게 하시는 거죠? 파수꾼의 배경을 누리게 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파수꾼의 시간표를 놓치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 살아 역사하는 기도, 살아 역사하는 전도, 하나님의 완벽한 시간표 속에 나를 인도하셔서 파수꾼의 캠프의 축복을 나의 현장에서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 삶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흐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과정이었다는 사실을 내가 확인하는 뭐가 되어지죠? 참 증인으로 인도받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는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어떤 조건 속에 있습니까? 어떤 상황, 환경, 조건이든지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순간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취하고자 하시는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성취되어져 나가는 과정입니다.
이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내가 온전한 집중 속에 계속 들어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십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충만 하나님 주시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확인하게 됩니다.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지금 나에게 성령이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지금 성령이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언제까지 기다릴 수 있도록 힘을 주시죠? 성령께서 맺는 열매를 보기까지 하나님 기다릴 수 있는 참된 힘을 나에게 공급하십니다. 이 사실을 진짜로 잊지 않으셔서 지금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온전히 위를 바라보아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그 사실을 확인하는 참 증인으로 인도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의 삶을 지금 내 삶, 지금 나의 표현하면 나의 오늘, 나의 상황, 나는 지금 어떤 상황 속에 있는 거냐? 반드시 뭐 하셔야 되죠? 체크하셔야 됩니다. 지금 나는 어떤 상황 속에 있지? 실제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 중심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집중하는 겁니다. 나 중심이 아니라 누구 중심으로요? 하나님 중심으로. 중요하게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실제로 언제를요? 오늘 지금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숨에 내 마음과 생각에 인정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사실들을 오늘 내가 직면하여 오늘 나에게 와 있는 문제를 회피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온전한 집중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 중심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붙잡고 집중하여 나에게 와 있는 오늘의 삶을 볼 때 정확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가 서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축복을 온전히 누리셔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현장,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신 현장 속에 있습니다. 어떤 상황, 환경, 조건, 문제, 갈등, 위기, 그곳 지금 내가 서 있는 그 자리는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시고 나를 두신 바로 그 자리입니다. 어떤 순간에는 노예로 팔려가야 됩니다. 어떤 순간에는 포로가 되기도 하고 어떤 순간에는 속국이 되기도 하는 자리입니다. 쫓겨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오고, 그리고 굉장히 억울한 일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런데 두 가지 종류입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하나는 나중심 되어져서 사탄에게 완전히 속아서 계속 1년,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고생하는 여정 속에 있는 거 하나. 또 하나는 정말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형들에게 노예로 팔리고 누명을 쓰고 감옥으로 갑니다. 이해되지 않습니다, 나의 삶이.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형통 속에 내가 있었다는 사실을 미리 알고 누렸던 사람, 요 두 가지 종류입니다. 지금 나는 어디에 있는지 실제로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그 사실들을 놓치지 않으셔서 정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현장 속에 내가 지금 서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본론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잊으시면 안 되는 게 나의 운명을 바꾸는 캠프가 되어야 합니다. 이전 캠프, 아까 저희가 성경 말씀에 읽었죠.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5절입니다. 나의 운명을 바꾸는 캠프, 실제로 어디로요? 이 삼집중 속에 나를 집어넣는 겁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반드시 이게 지속되어지고 있어야 합니다. 왜? 우리의 삶에 문이 막힐 때가 너무나도 많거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온전한 집중 속에 지금 들어가지게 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중요한 나에 대한 계획과 뜻을 가지고 미리 하나님의 목표를 내 안에 언약적으로 확신시키십니다. 아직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음과 생각 속에 그 현장에 무엇을요? 본인이 받았던 것처럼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있는 어떤 현장으로요? 지금 내가 온전한 집중 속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는 그 현장으로 현장 위에 이미 내가 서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 무엇을요? 뭐가 필요하죠? 그 현장 가운데 내 삶을 들어서 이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의 운명을 바꾸는 캠프, 실제로 내가 온전한 집중 속에 들어가지게 될 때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목표, 언약적으로 내 안에 확신되어져서 이미 내가 그 현장 속에 서 있고 이 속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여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그 현장에 뭐가 필요하죠? 오직 그리스도라는 답이 이 현장에 필요하다는 사실을 실제로 결론 내리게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현장 속에서 나의 운명을 바꾸는 캠프 속에 들어가서 이 작은 집중 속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그 현장에 대한 미리 나에게 그 현장에 대한 목표를 언약적으로 확신시키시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뭔가를 결정하기 이전에 이번에 전교인 캠프는 권역 중심으로 진행이 됩니다. 각 권역마다 집중해야 되는 현장으로 원내스하게 되어집니다. 실제로 그 현장들에 대한 리스트들을 이제 전부 다 정리해서 이번 주 주일날 주보에 올라가게 될 겁니다. 실제로 그 현장 외에 다른 현장에 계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내가 요 집중하는 곳 속에 내가 들어가지게 될 때 그 현장과 권역에서 들어가는 현장들이 따로가 아니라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 속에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사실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죠? 나의 운명을 바꿀 때 동시에 나의 현장과 이번에 들어갈 캠프 현장이 하나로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준비된 축복들을 절대 놓치지 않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있는 현장이 있습니다. 내가 있는 교구, 내가 서 있는 그 지역, 그리고 내가 들어가는 기도하고자 하는 그 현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과 내가 실제로 인도받아야 되는 권역의 캠프 현장이 절대로 나누어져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동시에 그 현장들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완벽한 계획 속에 나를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 축복을 내가 누리게 될 때 현장의 운명을 바꾸는 캠프입니다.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완벽한 준비 속에 뭐가 보이기 시작합니까? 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무슨 일이죠? 어떤 부분이 나에게 확신되어집니까? 실제로 그 현장 가운데 오늘 오전 예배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사람, 장소, 일, 이게 전부 다 뭘로 연결되어 있냐면 사건. 잘 보셔야 됩니다. 문제, 갈등, 위기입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의 운명을 바꾸어서 성령의 역사로 모든 현장의 역사는 실제로 하나님의 계획이 지금 이 시간 모든 현장에 동시에 다발적으로 실제로 언약이 성취되어지고 있는 중요한 과정 가운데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역사하는 내 생각 혹은 나중심의 생각들, 편견, 선입견, 고정관념이 사실적으로 무너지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들이 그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성취되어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실제로 보게 될 때 사람, 장소, 일 속의 사건, 그리고 문제, 갈등, 위기 가운데 어떤 부분이요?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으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완벽히 준비되어진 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에 보면 현장이 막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가지시고 사도행전 16장 11절에서 15절의 현장으로 사실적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을 예비해 두셨죠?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만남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런데 이 만남은 내가 불확실한 것 쪽에 내가 간 게 아니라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찾으러 간 겁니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뭔가를 만들려고 간 게 아니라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완벽한 준비를 결론 내렸기 때문에 실제로 현장에 찾으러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현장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완벽하게 준비되어진 사람을 치유하는, 치유를 통해서 참된 서밋의 응답을 누리도록 하는 말씀 운동의 시스템이 그 현장 가운데 준비되어져 있던 것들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현장 가운데 완벽하게 세팅되어진 이 축복들을 온전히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 내용이 지속되어지는 실제로 각 지역 현장에 미래의 운명을 바꾸는 축복 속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완벽하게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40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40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한 팀이 이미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기도하시되 그 현장 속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팀이 그 지역을 지속해서 캠프할 수 있도록 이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인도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전 캠프 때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준비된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 내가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아서 나의 운명을 바꾸는 작은 집중 속에 들어가서 내 안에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게 될 때 실제로 현장 가운데 모든 운명을 바꾸는 참된 문이 내 눈에 보여서 하나님의 예비된 말씀 운동의 문이 열리고 지속되어져서 그 현장의 미래 운명을 바꾸는 참된 축복 속에 하나님의 한 팀이 현장 가운데 예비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실제로 확인하게 됩니다. 이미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팀들이 있는 또한 현장 가운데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이 축복들을 온전히 확인하셔서 놓치지 마시고 각 현장들을 보시면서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개인의 집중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요 사실들을 놓치지 않으셔서 나 중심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실제로 인도받는 작은 집중 속에, 두 번째로는 권역별로 인도를 받습니다. 반드시 지역이 결정돼 있습니다. 그 결정된 지역 속에 하나님의 준비를 확인하되 꼭 기억하셔야 될 건 동시에 나의 현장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준비가 진행되어지고 있어서 하나님의 예비되어진 팀 구성 가운데 온전히 인도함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부탁드리는 거는 이전 캠프 시에 확정된 지역이 있습니다. 권역별로 확정된 지역을 두고 광고할 때 요 현장들을 두고 집중 기도하면서 요 현장 가운데 예비되어진 대상자들을 반드시 소통해 주시고, 그리고 꼭 부탁드리는 거는 현장마다 각 현장들 속에서 잃어버린 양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이기 때문에 요 현장들에 대해서 각 구역마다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셔서 이 대상자들을 놓치지 않는 이 축복 가운데 온전히 인도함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잊지 않으셔야 되는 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준비해 두시고 우리의 삶을 들어서 인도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나의 운명을 바꾸는 작은 집중 속에 들어가게 될 때 현장의 운명을 바꾸는 참된 전도의 문이 확인되어지고 지속적으로 캠프하게 되어지는 한 팀이 그 지역 속에 이미 감춰져 있다는 사실을 내가 확인하게 됩니다. 어쩌면 어떤 현장에서는 지금 이 시간에 아, 요 현장 가운데 이미 한 팀이 준비되어져 있구나 라고 하는 현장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실제로 그 현장에서 지속되어지는 캠프 속에 인도받을 수 있도록 정말 함께 기도해 주셔서 단 한 현장도 빠지지 않고 이전 캠프 시에 하나님의 완벽한 준비와 계획 속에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그 축복 속에 인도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